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건 빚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할부로 사는 것도 빚이 아닌 것처럼 착각합니다. 근데 형태가 좀 다를 뿐인 거지 결국 빚지는 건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요즘은 이 젊은 엠지 세대들은 해외여행 가는 것도 좋아합니다. 근데 돈을 가지고 해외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유럽 여행 가기 위해서 사 개월, 삼 개월 할부를 끊습니다. 이 항공권도 숙박권도 그리고 이제 가서 쓰는 이제 여행비도 다 카드로 결제하고 삼 개월 할부해 놓고, 예, 그리고 이제 갔다 와서 이제 갚는 거죠. 예, 그게 요즘 엠지 세대들의 예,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아예, 아예 빚을 그냥 일상생활의 일부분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사는 거죠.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원래 이제 소비하는 패턴이 습성이 예, 달라진 거라고 이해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 빚을 무서운지 모르고 천방지축 이 까불어대는 한심한 인간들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떤 식이 되었건 간에 이 예전하고 다르게 이 해외여행도 빚내서 가는 이들이 많더라는 것, 그리고 이 할부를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저희 집도 이제 뭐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 갈 때 이 할부를 한번 해봤더니 아 이거 못할 짓이더라고요. 왜냐? 당장에는 할부로 뭐 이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하니까 당장 결제 금액이 적어지니까 부담이 좀 적어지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달, 그 다음 달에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도 이 결제해야 되는 금액이 쌓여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싫더라고요. 할부도 좋은 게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뭐 카드빚이나 뭐 할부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예, 저는 제일 이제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당장 내서 이 집을 사서 새 아파트에 들어가면 좋죠. 기분 좋죠. 내 집이니까. 근데 막상 들어가고 나면 이제 한 두 달, 세 달 지내면 그냥 그 환경에 익숙해지고 적응이 됩니다. 좋은 게 그냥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요, 이 매달 이제 찾아오는 원리금을 내야 되는 그 시기가 되면 아, 그 원리금 갚는 건 아이 만만하지 않은 거예요. 무지하게 빡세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제 머리가 아픈 겁니다. 이제 맞벌이에서 한 달에 육백만 원 실수령액 들어온다. 그래, 육백이면 든든하잖아. 둘이 사는 건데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원리금으로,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으로 한 이백만 원 이상이 이제 빠져나가면요, 실제로 수입의 삼분의 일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수입의 삼분의 일을 떼놓고 이제 삼분의 이인 사백만 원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만만하지 않은 거예요. 쉽지 않은 거죠. 예, 그저 그냥 마냥 그냥 부자가 되고 넉넉해졌다고 이 좋아하기에만은 이 감당해야 될 무게가 이 적지 않은 겁니다.
무수히 많은 이 대출을 내는 사람들이 이 주택담보대출 삼십 년, 사십 년을 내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삼십 년, 사십 년을 갚을 생각이 없어요. 그렇게 안 갚고 그저 한 오 년 내다가 집값 오르면 팔면 된다. 그리고 시세 차익을 보고 여유롭게 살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자고요. 금융권들은 분명히 삼십 년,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두고 대출을 내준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긴 기간을 대출을 내고 집을 산 사람들은 그 기간 안에 매달 한 달도 흐트러짐 없이 매달 제 날짜에 원리금을, 대출 이자와 원금을 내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쉬운 얘기냐라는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우리가 실직을 하게 될지 아니면 집에, 집에 가족 중에 한 명이 큰 병에 걸려서 치료비가 되게 많이 들어가게 될지 아니면 이 자식들 이 등록금 내야 되고 혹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되게 빡빡한 상황에 놓이는 경우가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달에 이백씩 꼬박꼬박 은행에다가 돈을 갖다 바친다라고 하면 그것만큼 힘든 게 어디 있겠냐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최대한 빚을 안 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이고, 만약에 빚을 져야 된다라고 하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이어야 하고, 또 대출 기간이 뭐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십 년 안에, 십오 년 안에 갚으려고 안간힘을 써서 최대한 서두르는 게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말처럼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빚 갚는 게 무지하게 어렵죠. 일억 빚 갚는 것도 힘들고 이억 빚 갚는 것도 무지하게 어려운데, 이 대출로 사억, 오억, 칠억 내면 그걸 갚는 건 정말 정말 쉽지 않다라는 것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의 이제 이공삼공들은 너무 대범하게도 오억씩, 칠억씩, 팔억씩 대출을 막 냈죠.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들이 이제 감내해야 될 부담이 상당히 커질 거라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렇게 부담이 크다라는 건 그들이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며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애들이 좋아하는 짱구 만화 보잖아요. 거기에 보면 짱구 아빠가 이 사십 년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대출자죠. 영끌족이죠. 물론 그래도 짱구는, 짱구네 가족은 이 도쿄 인근의 단독주택을 가지고 있고 정규직으로 급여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 대출을 감당할 수 있죠. 그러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무리하게 대출을 받으면 되게 힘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이때까지는 잘 모르고 살아왔던 거고, 이제부터는 앞으로는 그게 얼마나 힘들고 무시무시한 일인지를 사람들이 많이 알아갈 거라는 것. 그래서 함부로 빚내기 어려운 시대가 이제 왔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지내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겠죠. 좀 더 우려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찬찬히 되돌아보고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되는 거 없는데 이때까지 너무 쉽게 생각한 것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좀 마음을 굳게 먹고 좀 더 각오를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빚지지 않겠다라는 각오로 삶을 좀 잘 헤쳐나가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만이 이 지금의 이 힘든 시국을 헤쳐나가는, 극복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좀 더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빚지지 않고 산다라는 건 정말 엄청난 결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의 시대에는. 그리고 과거든 지금이든 미래든 마찬가지입니다. 빚지고 산 사람들의 인생이 잘 될 수는 없다라는 것, 그걸 잘 좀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네 이 현실이 참으로 막막하다라는 것, 쉽지 않다라는 걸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